아, 참나. 10월 10일 토요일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6절로 33절 말씀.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어리석음을 바로잡으려고 어리석은 자랑을 시작하지만 결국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하면서 그의 진심을 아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31절. 사람들은 오해하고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의 진실성을 보증해 주십니다.
바울이 사람의 판단과 평가에 연연하지 않은 것은 하느님이 그의 진심을 헤아리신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다만 변명하는 이유는 교회의 덕을 위해서였습니다. 부당한 오해와 비난을 받을 때도 하나님만은 나의 사정을 알아주시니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십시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6절, 17절. 바울은 어리석은 자처럼 어리석은 자랑을 하겠다고 합니다. 외모를 자랑하는 거짓 교사를 용납한 고린도 교회를 염두에 둔 말입니다. 자랑은 어리석은 자나 하는 어리석은 행위라는 말입니다. 출신, 능력, 외모를 자랑하는 것은 남보다 높아지려는 교만이고 자기 이익을 도모하는 욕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랑은 어리석을 뿐 아니라 악하기까지 합니다. 나도 앞다투어 자신을 홍보하고 자랑하는 세상 문화에 깊이 물들어 살지는 않습니까? 18절로 21절. 고린도 교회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면서도 거짓 일꾼들을 어리석게 용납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그들의 마음을 억압하고 지배하는데도 인정하며 받아들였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거짓 교사들의 모습에 바른 분별력도 지식도 허물어진 것입니다. 그에 비해 강력한 지도력을 보이지 못하는 바울이 성의에 차지 않았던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교만한 지도자의 학대를 강한 지도력으로 착각하고 반대로 권위를 앞세우지 않는 온유한 지도자를 무능하다 폄훼하는 것은 아닌지요. 21절로 30절. 부득불 자랑하겠다던 바울이 결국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이전에 잘나가던 삶을 모두 배설물처럼 여긴 바울에게 옛 신분과 경력은 부끄러운 과거일 뿐입니다. 그가 진실로 자랑하고 싶은 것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받은 숱한 고난과 핍박이며 복음을 전하며 겪은 고생의 시간들이고 교회를 위해 날마다 애타는 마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하고 낙오한 인생이고 숨기고 싶은 약점이지만 그는 이것을 자신의 몸에 새긴 예수의 흔적으로 자랑합니다. 나는 어떤 것을 자랑거리로 여깁니까? 남보다 잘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작아지고 약해진 것을 나누어 봅시다. 공동체의 기도, 복음을 위한 고난을 능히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경쟁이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개인을 포함해서 학파나 정치단체의 우위가 경쟁의 승리를 통해서 보장되었습니다.
고린도 전서의 그 교회 분열 문제는 그런 도시 분위기의 연장이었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자랑도 이런 배경이 있기에 교회에게 설득력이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유대인 사역자로서의 자랑질은 비유대인 성도들에게 더욱더 설득력이 있었을 것이고요. 바울의 겸손함은 오히려 무능하게 비쳤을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교회가 직면한 문제는 진짜 지도자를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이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똑같은 문제죠. 진정한 지도자, 정말 영적인 하나님의 종, 과연 누구인가? 어떻게 분별하시겠어요? 바울 사도는 이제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 본인이 이것을 스스로 어리석은 자랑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어쨌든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 왜 이런 이 자랑질이 어리석은 것임을 알면서도 자랑을 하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거는 그렇게 자랑을 해야 알아듣는 고린도 성도들 때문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그만큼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아, 성도들이 목사를 만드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성도들의 수준에 맞춰줘야 되니까 <laughs> 그 수준에 맞추는 바울 사도의 이 괴로움이 참 다가옵니다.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바울은 그 거짓 선지자들, 거짓 사도들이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하냐, 뭐 이스라엘인이라고 하냐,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냐, 뭐 등등등 이 모든 것을 다 넘어섭니다. 나도 그들과 같다고. 그리고 또 고난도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사실 바울처럼 엄청난 고난을 당한 사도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정말 죽을 뻔한 사람이죠, 복음을 위해서. 그런데 이제 다른 사도들하고, 특히 거짓 사도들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바울 사도의 말씀은. 바울 사도의 이 고난을 당하는 간증에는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표현이 있는 거죠. 그 고난 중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정말 참을성이 많아서 고난을 잘 받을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서 그거를 잘 참아내고 견뎌냈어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나는 연약한 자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잘 견뎌냈다. 즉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이 자랑질을 바울은 스스로 그만둡니다. 하다가 끝까지 못 가는 거죠. 왜냐고요? 그게 너무 어리석은 일이니까요. 그리고 바울은 결국 진짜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의 연약함이었습니다. 엥? 연약함이 바로 자랑거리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연약했어요. 그래서 자기를 잡으러 오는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담대하게 잡혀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laughs> 도망쳤다고요. 어떻게 보면 수치스러운 거죠. 하지만 솔직하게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걸 보면요, 참 바울의 자랑거리가 이게 왜 자신의 연약함을 표현한 거를 자랑거리로 삼을 수 있을까? 이게 어리석고 이상한 자랑이 계속되는 거죠. 거짓 사도들과 같이 성공담을 말하는 게 아니라 바울은 지금 실패담을 말하고 있잖아요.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사람을 피해서 광주리를 타고 성벽을 내려가서 도망친 사건. 이게 참 재밌는 사건이죠. 여러분, 바울이 정말 실패자였을까요? 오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얼마나 위대한 사도인지. 그런데 바울의 현역 시절에는 바로 이렇게 자신의 약한 점, 자신의 실패한 것들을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리석은 자랑을 하려고 한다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 바울의 자랑은 마치 취업문을 계속 두드렸지만 여전히 원서를 내야만 하는 그런 취업 준비생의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과정은 하나님 앞에서 성실했는데 결과가 없기 때문에 간증의 자격조차 없는 자처럼 취급받고 있는 자신을 말하는 것이죠. 당시 고린도 교회가 그랬어요. 자, 요즘 교회들은 실패를 말하는 바울을 좋아할까요? 아니면 믿음의 성공을 말하는 거짓 사도들을 좋아할까요? 여러분, 고난을 자랑하고 실패를 자랑하고 약함을 자랑하는 바울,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네, 우리는 거룩한 바보인 바울 사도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은 거룩한 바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자랑거리는요, 세상의 조롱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자랑이다 하는 것을 바울 사도께서 몸소 실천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자랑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바보가 될 거니까 좀 이해해달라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랑거리도 아닌 것을 자랑하려고 하니까 말이죠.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자랑이 되어야 하는 이유, 자랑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었는데요. 거짓 사도들은 바울이 겪은 그 죽음 직전의 고난을 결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거짓 사도들은 그런 고난이 오면 바로 도망갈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그 증거로 정말 죽음을 넘나드는 고난의 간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자랑도 부끄러운 자랑이죠. 그래서 바울의 진정한 자랑이 뭐냐? 바로 약함이 자랑이다. 그렇게 역설적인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랑거리가 되냐고요? 네. 그것은 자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공동체를 걱정하는 그 약함, 그것이 자랑거리라는 말입니다. 영혼들을 생각하는 바로 그 마음, 항상 노심초사하는 바로 그 바울의 마음, 그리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바로 그것, 그것이 자랑거리라 이 말이죠. 왜냐고요? 바로 그 조건에서만이 바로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래서 도움을 요청할 때 비로소 주님의 도우심이 온다는 것입니다. 내가 연약할 때 비로소 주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조건에서 주의 능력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니다. 아, 하나님 나 이젠 더 이상 못하겠어요. 예. 항복. 그럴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사실 주의 일은 그렇게 합니다. 항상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내가 하는 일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손발이 되는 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죠. 가라 했을 때 가는 사람이 가는 건가요? 가라고 지시한 사람이 일을 하는 거죠. 그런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어리석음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너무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바울 시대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말할 기회를 안 주고 말을 정말 따따따따따 합리적으로 아주 잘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말싸움에선 지지 않는다. 이런 분들 많죠. 뭐 내가 학벌에서 지지 않는다. 내가 뭐 학식에서 지지 않는다. 내가 뭐 외모에서 지지 않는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바울도 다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정말 어리석은 자랑이거든요. 바울은 오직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진정한 사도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거리는 정말 뭡니까?
여러분은 정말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계십니까? 오늘날 우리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자랑거리를 찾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